으아, 두 시 삼십 분.
쭈꾸미 잡으러 바다로 갑니다. 배를 타고 케이님이 준비해주신 김밥을 먹었어요.
넣으면 나오는 거야. 그것만 먹고 나오는 거야.
배를 타고 한 시간 정도 가서 오프닝도 찍고 라이브 방송도 하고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합니다. 이날은 비가 오락가락했어요. 배에서 아침으로 소라무침도 줬는데 맛있었어요.
내가 잡은 쭈꾸미. 먹물이 다 묻었어요.
이렇게 예쁜 하늘을 볼 수 있는 게 바다 낚시의 장점이에요. 그리고 배에서 먹는 라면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낭만 그 자체죠. 배경도 너무 좋고요. 바다 위에서 라면 먹으러 낚시 가야 됩니다. 먹었으니 다시 잡아야죠. 오후에는 더 많이 잡았어요.
쭈꾸미는
쭈꾸미는 이렇게 한 마리씩 잡습니다. 어? 손에 붙었네요. 이날은 비가 오락가락 내렸는데요. 또다시 거세게 내리니까 낚시하지 말고 쉬라고 케이님께서 말씀하셔서 쉬었습니다.
지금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요.
낚시하러 가실 때는 방수 가방 들고 가세요.
오늘의 나의 가방, 밤켈.
저 이 안에 있던 물건 하나도 안 젖었어요. 진짜 최고. 거센 비바람이 몰아쳐도 남자는 우비 따위는 안 입는 거라는 닥터케이님. 진짜 찐 테토남이에요.
시작! 와,
비가 내려서 그런지 바다가 많이 출렁거리더라고요.
이 에기라는 걸로 하는 거예요. 이게 쭈갑 킬러라고 쭈꾸미들이 진짜 바로 먹더라고요. 바로 던져볼게요.
귀여운 쭈꾸미.
<laughs>
오후에는 정말 많이 잡았어요. 거의 삼 초에 한 마리씩 잡았던 것 같아요. 쌍거리도 몇 번이나 잡았고요. 케이님이 저보고 천재라고 했어요. 쭈갑 킬러 때문인 것 같은데. 귀여워서 찍어봤어요. 비 오는 날 낚시했더니 손이 이렇게 됐네요. 진짜 열심히 했죠? 또 빗속에서 낚시를 했습니다. 자, 그럼 손과 바꾼 오늘의 결과물 한번 볼까요? 오늘의 조과는 짜잔! 진짜 많이 잡았죠? 오늘 잡은 쭈꾸미 이백 마리입니다. 뿌듯해요. 집에 가져갈 수 있도록 지퍼백에 쭈꾸미를 넣고 포장합니다. 미안, 들어가줘. 다시 평택항으로 돌아갑니다. 체력이 많이 소모되지만 낭만 있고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은 흰옷 입지 마세요.
안녕. 거의 미슐랭 쓰리 스타.